자, 안녕하십니까, 바이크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질문자 답변을 만들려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제 구독, 마, 영상 하기 전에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제 영상을 보시는 분 팔십 퍼센트 이상이 구독을 안 눌리시고 보신다 그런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구독해 주시는 만큼 제가 열심히 할 테니까 눌러주시면 여러 가지 새로운 정보를 바로바로 알 수 있습니다. 자, 알람 설정해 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바이크연구소 홈페이지를 이제 준비하고, 아, 이거 하고 있는데, 이제부터는 네이버 카페를 더 활용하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부터 매일, 어, 여기 보면 뭐 옥션이나 여러 가지 그런 정보들을 올릴 생각입니다. 제가 그래 출퇴근하면서 여러 가지 요거 제품 괜찮습니다, 요거 제품 괜찮습니다 그래서, 어, 여러분 대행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저렴한 제품들을 제가 올려놓을 생각이니까 여러분, 어, 바이크연구소 네이버 카페, 어, 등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어떤 질문을 드리냐 그러면, 어, 겨울철 밧데리 관리입니다. 갈-, 밧데리 관리. 물론 밧데리 관리뿐만 아니라 오토바이 상태를 전부 다 관리하는 거죠. 자, 밧데리 어떤 거냐면 요 녀석입니다. 여기 밧데리. 자, 몇몇 분들이 이제 겨울에 보면 이제 오토바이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냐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세요. 제가 몇 번 영상을 만들었는데 오늘 일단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질문 주신 분들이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의 시동을 거나 아니 한 번, 두 번 정도 시동을 거는데 십오 분 정도 공회전을 해준다 그러네요. 아, 자, 그 정도면 솔직히 답변을 먼저 드리면 그 정도면 괜찮습니다. 그렇지만, 어, 왜 그런지, 왜 그렇게 정도면 괜찮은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으로, 어, 개-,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배터리는 공회전으로 십 분, 십오 분 돼도 그렇게 많이 충전이 잘 안 됩니다. 여러분. 이게 제가 왜 말씀드리냐 그러면 기본적으로 봤을 때 회전수가 올라가야지 배터리가 십사 볼트 이상 돼야지, 어, 충전이 되는 양이 조금 더 커지는 겁니다. 물론 공회전이 막 완전 제로처럼 배터리 충전 안 되는 거 아닙니다. 이 공회전이 왜 필요하냐 그러면 배터리뿐만 아니라 엔진에, 어, 여러 가지 그런 순환 같은 것도 해주기 때문에 그게 필요해서 공회전을 해주는 겁니다. 그렇지만 충전이 되냐? 어, 그렇게 많은 충전 안 됩니다. 물론 안 되는 거 아닙니다. 그렇지만, 어, 여러분 생각하는 처럼 겨울철에, 어, 한 달에 한 두 번씩 이렇게 한다 그래가지고 충전이 돼가서 일주일 뒤에 한 달에 계속 이렇게 하면서 좋은 배터리 유지되는 그렇게 안, 않습니다. 그것보다도 가능하면, 어, 한 두 달에, 한, 한 달에 한 번, 한 달에 한 번 좀 그렇고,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완충을 시켜주는 게 좋아요. 완충을. 완충을 시켜줘가서, 완충을 이제 배터리를 충전해서 십사 볼트 이상 되는 완충이 쭉 생-, 상태에서 다시 배터리를 꽂아서 여기서 시동을 거는 게 더 이상적입니다. 그래서 결국 말씀드린 것 싶으면 공회전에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것보다는, 어, 직접 빼서 한 두 달에 한 번씩은 배터리를 완충시키는 게 더 좋다. 어, 왜 그러냐면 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배터리라는 게 이게 이 뭐냐 이 셀이라는 게 한 번에 시동을 걸을 때 충전을 확 나가지 않습니까? 이게 십, 십이 볼트 뭐 이렇게 하는데 십삼 볼트에 완충되면 십삼 볼트에서 이렇게 확 나가요. 그러면 십이 볼트까지 떨어지는 거예요. 그 다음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, 배터리가. 어, 근데 이게 횟수가 있어요. 이 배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횟수. 그래서 뭐 만 번에 만 번, 몇만 번에 몇만 번 이런 횟수가 있는데 그 이제 스타트를 누르는 거에 대해서 이 배터리 수명이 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즘 배터리가 온도 차이가 크고 이러면 더 수명이 더 짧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횟수가 반틈이 돼버리고, 왜냐하면 그만큼 힘을 많이 이제 화학작용을 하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빼서 두 달에 한 번씩이라도 겨울에는 충전을 시켜야 되면, 특히 한국에서는, 왜냐하면 어, 한국 겨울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까지 떨어져 버려요. 그렇게 되면 이 배터리 안에서도 성능 자체가 반틈, 뭐 여러분 전기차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이십, 삼십 퍼센트의 효율이 떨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따뜻한 데, 따뜻한 집안에서 이거를 충전을 완충한 상태에서 여기서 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래야지 배터리를, 어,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공회전은 꼭 필요합니다. 이거 말씀드린 것처럼 겨울철에도 엔진을 시동을 좀 걸어주는 게 참 좋습니다. 어, 여러분 그러면 뭐 추우니까 엔진이 뽀개지지 않습니까? 이런 것까지는, 어, 여러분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테스트 안에서도 영하 이십 도, 삼십 도 이런 공간에서 테스트를 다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일단 엔진 오일이 회전이 되고 열이 받게 되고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순환 자체가 잘 되게 되면 고착이 되는 것도 엄청 줄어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겨울철에 공회전을 추천드리고, 그 다음에 겨울철이 끝난 거 동시에 엔진을 한번 교환해 주시고 시즌을 타는 게 추천드립니다. 어, 가끔 몇몇 분들이 한번 타고 나서 교환하는 사람, 저는 가장 이상적인 게 이렇게 생각해요. 어, 시즌 하기 전에 한 오, 유월 달 딱 그때 돼서 한번 교환해서 타고 신나게 타고, 그 다음에 시월 달, 십일월 달에 한번 싹 교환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시즌 이제 겨울철에는 공회전만 싹싹 돌리고, 그 다음에 또 삼, 사월 달 돼서 교환해서 타는 게, 그러면 일 년에 두 번 정도 교환하는 거 아닙니까? 물론 그 정도 좋죠. 그 마지막에 겨울철에는 달리지도 않는데 공회전만 해서 교환해도 됩니까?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? 어, 그렇죠. 아깝죠. 그럴 것 같으면, 어, 조금 놔둬도 괜찮지만, 특히 한국에서는 오, 어는 점이 많이 높아요. 그러니까 영하 뭐 이십 도 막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 엔진오일 자체도 성능이 많이 떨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물론 좋아졌지만 가능하면, 가능하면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일본에서 저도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. 겨울에 안 타도 시즌 할 때마다 다 교환하고 탑니다. 그게 더 이상적인 겁니다. 물론 그렇게 안 타도 됩니다. 어, 어, 그냥 달리시는 분도 계십니다. 고장이 안 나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그렇게 하는 게 고장을 줄일 수 있는, 어, 어떻게 보면 좀 좋은 방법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 완충을 해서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왜 그러면 시동을 걸었는데 충전이 안 되면 어떡합니까? 이런 부분도 계세요. 어, 공회전 했는데 충전이 안 되는 이런 상황도 벌어져요. 근데 몇 번 시동을 계속 했는데도 배터리가 그냥 방전이 되버리면 맛이 가는 거예요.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 그러면 요 녀석 밑에 regulator, generator나 여기 레귤레이터 두 개가 있어요. 이게 하는 역할이 뭐냐 그러면 여기서는 엔진이, 어, 돌면서 전기를 밖으로 빼는 역할을 해요. 어, 여기 안에 있는 겁니다. 어, 안에서 전기를 빼져 나갑니다. 그래서 많은 큰 양의 볼트가 전기가 나면서 여기서부터 레귤레이터에서 전압을 십이 볼트, 뭐 십삼 볼트로 전압을 떨궈뜨려서 이 배터리 충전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요 두 개가 문제가 생기면 배터리 충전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겨울철에 공회전 했는데도 어, 악셀을 살짝 당겼는데 십삼 볼트 이상, 여기 충, 여, 충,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, 여기 빨간색이 플러스입니다. 어, 변압기를 해서 십삼 볼트 이상이 안 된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의심하는 건 레귤레이터, 이거를 교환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아시겠죠? 솔직히 제네레이터, 어, 제네레이터 정도는 교환, 고장이 나는 게 잘 없어요. 어, 이게 코일수가 많고 그렇게 파손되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가능한 첫 번째 레귤레이터를 고-, 해야 됩니다. 근데 사람들이 그럼 레귤레이터만 교환하면 안 되냐? 그때 레귤레이터나 배터리는 같이 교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게 왜냐하면 레귤레이터가 전압을 많이 이제 줄이지 못하고 강한 전압으로 여기다 넣는 거예요. 그러니까 충전이 안 되고 이게 맛이 가는 거예요, 배터리도. 그래서 가능하면 레귤레이터나 배터리는 같이 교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몇몇 사람들이 아 그래도 이거 그냥 타지 이러는데 레귤레이터만 교환했는데 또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또 전압이 여기 충전 안 하냐, 그럼 이것 때문에 또 문제가 돼서 레귤레이터도 빵크가 나는, 펑, 펑크가 나는 이런 부분도 생겨요. 그래서 가능하면, 가능하면 레귤레이터를 교환했으면 어 여기 음, 아, 레귤레이터 교환했으면 가능한 배터리도 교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추가, 아, 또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그러면, 어, 바, 이 배터리가 수치가 보이는 게 좋습니다. 어, 이 싸제로 배터리를 충전할, 아, 배터리를 화-, 표시할 수 있는 걸 연결해 놓든지 아니면 그 매-, 계기판에 요즘에는 배터리 표시되는 장치가 있거든요. 없는 오토바이들은 요거 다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, 그러면 눈에 보이면 아, 충전을 악셀을 당겼는데 십이 점 몇 부터 안 된다 그러면 레귤레이터는 맛이 갔구나, 배터리가 맛이 갔구나 판단이 바로 돼요. 하나하나 찍어서 확인 안 되니까 바로 확인해서 눈으로 보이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좀 더 관리를 잘하고 싶은다 그러면 배터리 수치가 할 수 있는 요 싸제 요 숫자 측정기를 장착해 두시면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자, 한 번 더 정리드리겠습니다. 자, 한 달에 한두 번 충, 한 달에 한두 번 배터리를 시동을 거는 게, 어, 충전이 됩니까? 관리가 좋습니까? 어, 좋습니다. 그렇지만 충전은 어, 잘 안 됩니다. 어, 충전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오십 퍼센트도 충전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한 달에 한 두 달에 한 번씩 빼서 완충하고, 어, 그렇게 하는 걸 추천합니다. 자, 그러면 더 한 가지 더, 어, 회전하는 게, 공회전 시키는 게 십오 분, 십, 이십 분 정도 하면 괜찮습니까? 좋습니다. 어, 제가 생각하기엔 좋습니다. 어, 그렇지만 한 달에 한두 번, 일주일에 한두 번 이렇게 해도 되고, 한 그래도 한 달에 한 두 번만 해줘도 충분합니다. 어, 일단 온지, 엔진오일 많이 돌고 이런 것만 해도 충분하니까, 어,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시즌 하기 전에, 음, 엔진오일 한번 교환하시고, 어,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이 정도 답변을 드리고, 어, 오늘 여기까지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자, 구독 부탁드리면서 여러분, 요 구독입니다, 여러분. 구독해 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질문자 댓글이나 이런 거 남겨주면 최대한 영상으로 제가 아는 지식을 여러분한테 최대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댓글로 남기는 게 아니라 영상으로 이렇게 답변 드리니까 여러 가지 질문도 많이 남겨주십시오.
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라이스미 아버지 가게입니다. 어, 이런 홍보도 짤짤하게 하겠습니다. 대구에 있는 오토바이, 아, 오토바이 장비도 팔고 있고요. 가게에서 아버지 구두도 팔고 있습니다. 여러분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장비, 어, 겨울 자켓입니다. 어, 가죽 자켓인데 사이즈 M입니다. 어, 익손 자켓인데 사십만 원 정도 하는 자켓인데 어, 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요게 살짝 상처가 있는 게 아니라 유광이 되는 것 뿐입니다. 그래서 어, 혹시 기회 되시면 요런 자켓도 하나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호대는 어깨, 팔, 등은 없습니다. 어깨, 팔만 있고 등은 추가로 하셔야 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